저는 스물다섯 살 말띠고요. 인천에 살고 있고 직업은 법원 공무원입니다. 인터넷 광고에서 보게 됐어요. 제가 캐나다에 처음으로 이제 비행기를 타고 캐나다로 갈 때였어요. 비행기 안에, 안에서였거든요. 근데 제가 무, 아, 콜라가 너무 마시고 싶어가지고 이제 승무원들이 이렇게 음료수 주잖아요. 그래서 제가 콜라 플리즈 이랬어요. 그랬더니 음? 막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콜라 이랬어요. 그랬더니 옆에서 다른 사람이 콜라라고 하면 안 되지, 코크라고 한번 해봐 이래서 Coke please 이랬어요. 그랬더니 다시 음? 또 이래요. Coke Coke 이랬더니 아 오케이 오케이 이러더니 저한테 물을 따라주는 거예요. 그래서 우선 너무 창피하니까 어, 오케이 thank you 이러고 마셨는데 아, 왜 내가 내 발음 왜 못 알아듣지? 그때가 진짜 제일 창피했어요. <laughs> 제가 법원에서 근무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외국인 피고인들 같은 경우에는 통역이 필요하거든요. 네, 그래서 통역 선생님들이 이렇게 오시는데 되게 나이가 많으신 여자 통역 선생님이셨어요. 한 오십 대 중반 정도? 근데 이렇게 영어로 통역을 해주시는데 너무 멋있어 보이는 거예요. 근데 저는 지금 스물다섯 살인데 영어를 정말 못하거든요. 근데 앞으로도 이렇게 영어를 안 하게 되면은 평생 영어를 할 수도 없잖아요. 근데 그렇게 나이 많으신 분이 이렇게 통역해 주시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감동, 감동이라고 해야 되나? 제 자신이 너무 창피하고 이래가지고 아, 진짜 영어를 꼭 해야겠다. 저렇게 지적이게 보일 수 있고 멋있어 보일 수가 없구나. 그렇게 돼서 네, 그 모습을 보고 <laughs> 반하게 됐죠. 나만의 비법. 아, 저, 저만의 비법이라고 할 거는 딱히 없는데, 그러니까 강의 보면서 메모했다가 그, 근데 메모하면서 강의를 보면서도 잘, 솔직히 잘 모르겠는 부분이 좀 많이 있어요. 그때 이제 커리큘럼 같이 올라와 있는 거 보는데 거기 보면서 몰랐던 부분 다시 한번 보고 이제 다시 후기 다시 올-, 올리면서 그렇게 그냥 공부하고 있는 게 비법. <laughs> 제가 후기를 좀 열심히 쓰는 편이에요. <laughs> 근데 그럴 때마다 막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그 댓글 보면 괜히 기분도 좋아지고 <laughs> 네, 저 응원해주시는 것 같아서 아, 더 열심히 해야겠구나 생각도 들고 또 틀린 부분도 잡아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후기 쓰면서 아, 혹시나 틀린 부분이 있을까 봐 다시 한번 보게 되니까 공부가 더 잘 되는 것 같아요. 그냥 제 생각엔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만 하면은 네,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. 네, 포기하지 않고 중간에 좀 탈락되시는 분들도 있다고 들었는데 네, 지금처럼만 꾸준히 강의 들으면 아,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돼요.
저는 그러니까 영어를 어, 너무 못했거든요. 뭐 진짜 단어 하나도 제대로 기억 못할 정도로 못했었는데, 그래서 외국인이 말을 걸어오면은 외국에 있었을 때도 막 얼굴 빨개지면서 아예 너무 머릿속이 하얘지는 거예요. 그랬는데 지금 이렇게 공부하면 기초는 어느 정도 다져질 것 같으니까 외국인이 말을 걸어와도 이제 조금 어느 정도는 웃으면서 대답을 할 수 있지 않을까, 제 작은 바람입니다. 원래 저도 처음에는 진짜 작심삼일 캐릭터라고 했듯이 삼 일 뒤에는 아, 내가 언제 그랬었지? 이런 스타일이었는데, 강사님이 너무 재밌게 잘 해주시니까 막 랩도 하- 해주시고 막 재밌는 농담도 던져주시면서 이렇게 해주시니까 다른 강의보다 딱딱하지 않고 네, 너무 재밌거든요. 어, 그 재밌게 공부할 수도 있고 그다음에 다른 강의들보다 체계적인 게 정말 맞는 것 같아요. 네. 체계적으로 구성이 잘 돼 있어서 시작하기에 되게 좋은 강의라고 생각해요.